디도서 2장 1절에서 15절 말씀을 교독합니다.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종들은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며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같이요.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게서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되 누구에게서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1절 말씀 보니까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이렇게 바울 사도께서 디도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전장에 1장에서 이 거짓 교사들이 있었잖아요. 거짓 교훈을 가르쳐서 교회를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그러나 너는 그들의 입을 막고 너는 바른 교훈을 말하는 것은 물론이요, 그리고 그 바른 교훈에 걸맞는 삶을 성도들에게 가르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바른 교훈에 걸맞는 삶이 뭐냐라고 할 때에 바울 사도가요, 오늘 5종류의 대상에게 구체적으로 그 삶이 어떤 삶인지를 적용을 해요. 그러니까 연령에 따라서 구체적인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적용을 시켜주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읽어봐서 알겠지만 큰 틀에서는 다 같은 말입니다. 선한 행실을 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선한 행실을 가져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래도 이제 각 연령에 따른 이 특징적인 그런 내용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그 내용을 좀 보자면, 먼저 늙은 남자들, 그러니까 나이 든 남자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른 교훈에 입각한 삶인가라고 할 때 여러 가지를 이야기합니다만 2절에 이제 경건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경건해야 한다. 근데 이제 이 단어가 어떤 뜻이 더 강하게 나타나냐면 존경받을 만하며 이런 뜻이에요. 존경받을 만하며. 그러니까 이제 이 디모데전서 3장 8절에 집사의 덕목이 여러 가지가 나오잖아요. 거기에 보면 정중하며 이런 단어가 나오거든요. 그 단어하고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말하는 경건은 특별히 존경받을 만하다 이제 이런 뜻인 거예요. 나이가 들면 대개는 당연히 존경받을 만한 그런 모습이 됩니다. 그러나 그러지 않은 경우도 더러 있기 마련이에요. 나이가 들면 더 존경받을 만한 해야 되는데 오히려 나이가 들면 들수록 또 추해지는 그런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 단순히 뭐 꼰대냐 아니냐 이런 얘기가 아니라 신앙이 연륜이 쌓이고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더 주님을 닮아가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인간적인 그런 모습만이 이렇게 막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 되는 거죠. 우리 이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여기에 계시는 건 아닙니다만은 워낙 요즘에 나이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뚝배기는 장맛이라고, 우리의 겉모습은 부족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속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우리 신앙의 모습은 정말 이러한 존경받을 만한 모습, 경건한 모습으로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나이 든 여자 어른은 그럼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가라고 할 때 3절 이하에 이제 이야기하고 있죠. 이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걸 이야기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어떤 단어를 특징적으로 또 사용을 하는 걸 볼 수 있냐면 거룩하라, 거룩하게 이제 살아라라고 하는 이런 단어가 이제 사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거룩하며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거룩한 것에 알맞는 이런 뜻이에요. 거룩한 것에 알맞는. 마치 이제 어떤 그림을, 이미지를 상상해 보면 되냐면 구약 시대 때 제사장들이 제사장으로서의 특별한 거룩함이 이제 그들에게 주어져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의 그런 걸맞는 품행들이 있었어요. 제사장들에게 특별히 더 요구하는 그런 품행들이 있었는데 마치 그런 단어를 그런 모습이라고 연상하면 돼요. 거룩한 것에 알맞는.
그래서 이 나이든 여자분들은 바로 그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알맞게 살아가라라고 하는 것을 오늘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참 흥미로운 건 이제 술 많이 마시지 말라 이런 내용도 있어요. 술 많이 마시지 말라. 술에 종이 되지 말라. 아마 당시 문화 속에서는 이제 술을 좀 많이 마셨나 봐요. 연세 드신 여자 어르신들이 아마 뭐 술을 낙으로 삼는 거 아니었는가. 왜냐하면 뭐 인생에 뭐 낙이 뭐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술 마시면서 인생의 낙을 삼았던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을 믿는 나이 든 어르신들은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의 낙이 술이 될 수는 없어요. 우리의 기쁨은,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루실 영광의 나라가 이미 우리 가운데 이루어졌고 장차 우리 가운데 주어질 것이므로 우리는 헛된 것들에 우리가 빠져가지고 거기에 종되고 그걸 낙으로 삼고 그런 모습이 우리의 마땅한 모습은 아니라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나이 드신 분들은 거룩한 그러한 것에 알맞게 살아가고 또 술에 종이 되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젊은 여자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것이 어떻게 살아가는 게 바른 교훈에 마땅한 삶이고 합당한 삶인가라고 할 때에 가정을 잘 돌봐라. 이렇게 이야기. 가정을 잘 돌봐라. 이게 이제 젊은 여자들에게 요구되는 특징적인 모습이죠. 한 남편의 아내요, 또 그리고 아이들의 엄마로서 이 위치가 있죠. 고유한 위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엄마들, 이 젊은 여자들이 가정의 정원사다, 이제 이런 별명들이 있습니다. 가정의 정원사, 가정을 가꾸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엄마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아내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가정에는 기쁨과 행복이 그 꽃이 막 활짝 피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잡초가 막 무성하게 이제 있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안주인, 안사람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가정을 맡고 있어요. 근데 이제 참 쉽진 않습니다. 가정을 돌보라고 하는 게 이게 뭐 한도 끝도 없어요. 정원, 뭐 우리가 정원을 갖고 있는 분은 없겠지만 정원을 가꾼다라고 할 때 보기에는 참 좋아 보이잖아요. 겉에서 보면 좋아 보여요. 근데 이제 그 안에서 정원 일을 할 때는요, 이거 끊임없는 노동이라고 해요. 한도 끝도 없는 거야. 우리 집안일 그러잖아요. 한도 끝도 없어요. 한도 끝도 없어요. 마치 그와 같이 이 가정을 섬기는 것은 한도 끝도 없는 일입니다. 끊임없는 그러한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한 수고로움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해야지 정원이 아름답게 가꾸어지는 것처럼 우리의 가정도 그런 수고와 노력들, 눈에 보이지 않는 수고와 노력들이 요구돼요. 근데 이제 그걸 이제 젊은 여성들이 주님의 복음 안에서 잘 감당하라라고 하는 거죠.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디도에게 지금 나이 든 남자 어른, 여자 어른, 또 젊은 남자는 직접 가르치게 하는데, 그런데 이제 이 젊은 여성들에 대해서는 직접 가르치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늙은 여자들에게 가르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늙은 여자들에게.
그래서 이제 오늘날 권사의 직분이 성경에 명시적으로 나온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래도 권사가 어떤 일을 하라고 지금 세운 것인가라고 할 때 그 의의를 성경 몇 군데서 찾아볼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이제 권사의 역할이라고 합니다. 이 일을 하는 나이 든 여성분들을 권사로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그런 분들을 권사역 구역장으로 세워서 그렇게 봉사하게 하죠. 젊은 여자들을 바른 교훈으로 교훈하고 또 그렇게 바른 교훈에 입각한 삶을 살도록 권면하라, 그렇게 해서 세우는 것입니다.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6절 이하를 보면 젊은 남자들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이, 어떻게 살아가는 게 마땅한지를 이야기하고 있죠. 신중하도록 살아가라, 신중하도록 권면하라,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이 신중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이 남자들, 젊은 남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그런 건 아니고 2절도 나오고 5절도 나오고 12절에도 나오고 계속 반복되는 단어예요. 신중하라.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 모든 우리 기독교인들이 신중하게 살 것을 요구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단어냐면 사려 깊게 행동하라. 사려 깊게 행동하라. 사리에 맞게 행동하라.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 특별히 어때요? 그냥 생각 없이 막 충동적으로 살기 쉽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생각을 하고 그렇게 따져보면서 사리에 맞게 분별력 있게 그렇게 살아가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젊은 사람들, 젊은 남성들은 그렇게 신중하게 살기로 그렇게 힘을 써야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특징적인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여기에 있어서는요, 7절 보니까 디도를 향해서 디도 보고 모범을 보이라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을 어때요? 말로 해도 물론 잘 따라옵니다만은, 근데 젊은 사람들에게 가장 효과적인 그런 교육의 방법은 뭐냐면 모범을 보이는 거거든요. 연세 드신 분들은 말만 해도 잘 따라옵니다. 다 알아듣거든요. 살아온 연륜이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젊은 사람들은 말만 해서는 그럼 목사님은요, 이렇게 대본에 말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목사가 모범을 보여야 돼요. <laughs> 목회자가 모범을 보여야 돼요. 그래야지 젊은 사람들이 젊은 남자들이 잘 따라와요. 그래서 이 젊은 남자들이 신중하게 살 것을 요구하는 이 대목 속에서 한편으로는 저는 또 저 나름대로 또 적용을 해요. 야, 그래, 내가 먼저 모범을 보여야 되겠구나. 내가 이렇게 신중하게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모범을 보여야 되겠구나. 선한 일에 모범을 보여야 되겠구나. 하나님 말씀에 따라가는 삶에 있어서 모범을 보여야 되겠구나. 저도 그렇게 제 자신을 그렇게 적용을 하였습니다. 근데 이제 이건 젊은 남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들이 신중하게 살아가는 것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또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함을 기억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기를 힘쓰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 대상을 더 언급해요. 9절 이하를 보면 이제 종들은 그럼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바른 교훈에 입각한 삶인가, 합당한 삶인가라고 할 때 신실하라 그러죠. 신실하라.
종들에 대해서는요, 에베소서도 그렇고 골로새서도 그렇고 여러 군데서 이야기하는데 비슷하게 이야기해요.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께 하듯 하라는 거예요. 눈 가리고 아웅하듯이 그렇게 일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는 주를 섬긴다. 마치 그 주인이 예수님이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이건 이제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사업도 다 해당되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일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 보면서 우리가 사람 볼 때는 열심히 하고 사람 안 볼 때는 열심히 안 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그러든 저러든 간에 신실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으로서의 이 모습은 사실 우리의 직장인들과 우리 사업을 운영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주시는 그런 교훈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뭐라고 말해요? 10절에 우리의 하나님의 교훈이 빛난다 그래요. 이게 무슨 얘기겠어요? 종들이 그렇게, 아니 주인이 시키지도 않은 일도 하고 주인이 보지도 않는데 열심히 하면 그 주인이 어떤 생각을 딱 대번에 하겠어요? 아, 세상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야? 내가 만약 종이라면 이렇게 안 할 텐데, 근데 이 종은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러면 궁금함이 들잖아요. 너는 어떻게 그렇게 살아가냐? 라고 할 때 나는 예수님 믿기 때문에 그래요. 할 때 주님의 교훈이 딱 빛나는 거예요. 주님의 교훈이 빛나. 우리가 선한 행실을 살아갈 때 사람들이 우리를 궁금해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저는 예수님 믿거든요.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어주셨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살아요. 그러면 주님의 교훈이 딱 빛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거기에서 감동을 받고, 그럼 나도 너가 믿는 예수님 한번 알아보자, 또 믿어보겠다 하고 그렇게 이제 따라 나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 구원받은 사람들의 마땅한 삶의 모습이에요. 11절 이하를 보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양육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 받은 사람으로서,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이러한 삶을 마땅히 살아간다. 왜 이런 삶을 살아가느냐라고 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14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구원하신 그 목적과 방향이 딱 나와 있어요. 선한 일을 할 수 있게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에베소서 2장 10절도 동일하죠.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해서 그냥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막 그냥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런 자녀로서 바른 교훈에 따른 마땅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 삶 속에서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 본받지 마세요. 이 세상 사람들은 저렇게 살아가니까 나도 저렇게 살아가도 괜찮겠거니. 아니요. 우리는 이 세상의 방식을 따라간 사람들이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신중하고 경건하게 거룩하게 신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장차 주님 다시 오실 날을 대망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